안녕하세요. 존스미스입니다. 오랜만에 장바구니를 찍는데 사실 평소에 찍는 장바구니랑 좀 다를 수도 있어. 그러니까 보통은 좀 큰 마트 가서 막 여러 개 사는데 컨셉이 다릅니다. 다르다고 할 수 있을지 아 몰라. 아무튼 찍은 가장 큰 이유는 얘를 구했기 때문이야. 그 집에 하나 이렇게 비축해 두고 얘를 되게 마셔보고 싶었거든요. 근데 우리 동네 편의점에서 얘를 처음으로 발견했어. 그동안 내가 뭐 관심이 없어서 못 찾을 수도 있는데 처음으로 발견해서 한번 찍습니다. 조지아 크래프트 블랙. 어, 얘를 이제 역에 이제 넣어서 마시고 싶었던 거죠. 그러려고 얘를 산 거거든요. 절대로 술을 담으려고 산 용도가 아닙니다. 그래서 드디어 이제 스타벅스 어, 플라스크에 이제 넣을 제품을 이제 구했다. 얘를 넣어서 마실 겁니다. 오늘 영상을 찍게 된 가장 큰 이유. 근데 따를 때 그래 얘가 그나마 좀 쉽게 따를 수 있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. 요즘 평소 이제 집에서 이제 주로 하는 게 몬스터 헌터 라이즈고 최근에 이제 패치되면서 새로운 이제 컨텐츠들이 보강되면서 또 한동안 안 하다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날이 흐리면 집에 이제 박혀서 열심히 또 새로운 컨텐츠를 즐기고 있어서 잘 안 나가거든요. 그럼 집에서 이제 주로 뭘 먹느냐? 요새는 이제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사 먹습니다. 오늘 정황상 이제 점심과 저녁에 안 나갈 가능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, 아, 그리고 넷플릭스에 그 무슨 가족과 기계전쟁? 보다가 멈췄어. 아까워가지고. 뭐 아무튼 그런 작품이 있는데 오늘 하루 종일 안 나갈 가능성이 그래서 높아서 이렇게 도시락을 점심과 저녁 먹을 거를 이렇게 두 개 샀습니다. 뭘 먼저 먹을지는 고민이 되네요. 뭐 그렇게 도시락을 샀고, 그다음 편의점에서 이제 도시락 사면은 이제 주로 같이 먹는 게 이제 컵 누들입니다. 이제 끓이는 라면은 다 떨어졌거든요. 사실 이제 그거를 사러 가야 되는데 오늘 날씨가 흐려서 비가 아까 또 잠깐 나가니까 오기도 하고 그래서 멀리 안 나가서 샀습니다. 어, 투 플러스 원입니다. 요새 그러니까 편의점에서 제가 보통 라면 살 때 투 플러스 원, 그러니까 용기 라면 살 때 투 플러스 원일 때 사거든요. 뭔가 그게 마트에서 살 때보다 저렴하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렇게 사고, 끝으로 어, 맥주도 한 박스 사봤습니다. 오백. 그냥 뭐 세 개 맥주 뭐 네 캔 만 원 이렇게 사기도 하는데 어, 들고 오기 좀 귀찮을 것 같아서 그 이렇게 박스로 되어 있는 걸로 한번 사봤어요. 뭐 오프너 한 개 주는 거는 나한테 크진 않았지만 그래도 영상용으로는 좀 적정할 것 같아서 샀습니다. 그래서 이걸 뜯는 이유는 오프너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서. 아, 이거 어, 어디서 본 것 같아. 네, 이렇게 뜯는 거네요. 그렇고 이렇게 맥주 네 캔 들어있습니다. 사실 이거 뭐 오프너 크게 뭐 별로 안 신기한데? 그래서 아무튼 맥주 네 캔에 만 원인데 내가 그때 만 팔백 원 받았거든요? 얘 가격 받은 것 같아. 이거 무료 증정이 맞나? 이거 테라 네 캔에 편의점에서 얼마 파는지 모르겠는데 얘 아무튼 만 팔백 원이었어요. 그래서 오늘의 장바구니는 여기까지고, 아, 뭔가 그렇습니다. 배가 고프니까 영상은 짧게 찍고 이제 밥 먹을 겁니다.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존스미스였습니다.